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티비 기독일보에서 전해드리는 늘 건강하게 진행의 김금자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지요? 네. 요즘 저희 프로에서 중년 비만의 탈출과 또 예방, 또 백 세 시대 건강하게 살자라는 그 여름 특집으로 지금 진행 중에 있는데요. 이번 주제는, 어, 우리 나의 뇌를 깨우는 이십 일간의 기적이라는 어떤 큰 주제를 가지고 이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뇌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뇌는 늙, 늙나요? 네. 늙지 않는 뇌, 젊어지는 뇌, 또 치유되는 기억, 브레인으로 우리가 이렇게 뇌 건강 회복 프로젝트라는 것을 이게 주제로 하고 이번 주부터 오늘부터 사 주간 또 진행되게 됩니다. 그래서 뇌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점점 늙어가는 뇌를 건강하게 만들 것인지 중요한 우리 특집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도, 어, 최창현 교수님, 어, 통합보안의학과 또 소마틱 건강, 한방정신의학의 심신연구를 거쳐 또 하버드 메디컬 그 의학대학원에서 제공하는 Mind Body Medicine을 공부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그 뇌에 대한 이런 또 특집을 또 하게 되었는데요. 우리 교수님 모시고 우리 또 오늘 문을 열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티비 기독교 시청자분들 평안하셨죠?
반갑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네, 보고 싶어서 또 감사합니다.
네, 기억력이 살아났어요. 오늘 주제가 아주 기억을 <laughs> 되살리는 그런 강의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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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뭐 그 강의 로드에 뭐 한 사 편 있다는데 어떤 주제로 할 건지 좀 소개 좀 해주시죠.
네, 사회에 걸쳐서요, brain 건강에 관한 로드맵을 기획해봤습니다.
네, 네,
첫 번째, 오늘 방송은 뭐냐면 기억은 왜 지워지는가?
네,
예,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뇌세포 재생과 기억력의 회복, 이것도 과학과 정서, 그리고 또 음식을 통해서도 할 수 있어요.
네, 네. 와, 네.
예, 그래서 기억력이나 치매 예방, 어, 뇌염증 제거, 뇌염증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 다음에 brain reset에 관한 생활 습관, 이것을 다뤄볼 거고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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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두 번째 주는요, 감정은 왜 뇌를 지배하는가, 어떻게 병에 걸리는가.
어, 네,
그래서 우울증이나 불안증, 외상증후군, 외상 트라우마도 있어요.
네, 네,
또 그것도 있고, 또 스트레스.
네.
우리가 부신이 안 좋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많이 나오잖아요.
어, 네, 네.
그런 해독법과 또 긍정심리학. 우리가 레몬을 먹으면 신맛이 나잖아요. 안 먹어도 신맛이 나거든요.
그쵸? 네, 네.
긍정심리학과 한방정신의학, 우울증, 그걸 다루게 됩니다.
음, 아우, 네, 그래요.
세 번째는요, 젊은 뇌로 살아간다는 거.
네.
우리의 몸은 나이에 비해서 신체가 허락해주고 이렇게, 어, 구구절절 뼈다가 아프잖아요. 뇌는 더 젊어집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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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뇌 해독을 하게 되면 뇌가 더 젊어지는 그 리셋하는 건데요. 늙지 않는 기술과 철학적 이 브레인으로 우울증을 간파해서 행복한 그런 노후 생활을 하시는 거, 예, 그걸 어, 해줄 거고요.
네. 네.
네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이름보다는 먹고 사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그렇죠.
음식으로 brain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쉽게 또 비싼 영양제 안 드시고도 하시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네. 네.
그래서 오늘 첫째, 예, 뇌를, 어, 뇌를, 어, 우리가 그 brain 건강에서 기억은 왜 지워지는가 그걸 잡아봤습니다.
와, 오늘 네. 네네. <laughs> 네, 오늘, 오늘도 열띤 강의 인터뷰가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보셔서 아시겠지만 지금 우리 뇌, 뇌에 대한 공부를 많이 하셔서 오늘 이제 감정의 뇌를 다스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저는 지금 뇌에 염증이 있다는 얘기를 지금 교수님 통해서 처음 그 단어를 들어서 되게 아주 신선한데요. 아무튼 뇌에 염증이 있으면 기억이 지워지는 것 같습니다. 지금 들어보니까. 그렇다면 도대체 기억은 왜 지워지고 어떻게 회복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 교수님 한번 나눠주시죠.
네, 핵심 포인트는 식이, 생활, 그 다음에 유전, 환경이 뇌의 건강을 좌우한다고 그 배웠잖아요, 우리가요.
네.
그래서 오늘은 뭐가 중요하냐면 해마에 대해서 많이 얘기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해마.
우리 뇌에 해마가 있어요.
네네.
우리가 이제 해마가 있지만 우리 뇌는 지방이 육십 퍼센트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좋은 지방이 필요해요.
오, 네.
근데 거기에 맞는 지방인데 삼겹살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왜? 생선, 생선을 통한 오메가쓰리나 디에이치에이, 고등어, 고등어구이, 김치, 고등어 조림, 바로 그게 디에이치거든요.
<laughs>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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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영양제예요. 그 다음에 트랜스 지방, 그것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아, 만성 스트레스, 우리 부신증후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스트레스 받으면 코르티솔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뇌에 염증이 생겨요. 근데 마지막으로 뭐가 있냐면 또 수면, 수면 시간이 줄어들면 뇌 염증에 더 많이 노출되고 있죠.
어. 네. 아. 네.
그래서 오늘 그런 것들을 먼저 염증에 대해서 얘기할 거예요.
네네.
그 해마와 염증, 그 중요한데요.
네.
특히 해마는 기억력을 관장하는 부위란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해마 옆에 보면 식욕 중추도 있고, 그다음에 우리 수분, 우리 몸에 수분이 있다 없다 알람 기능을 해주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네.
그래서 염증하면은 문제가 뭐냐면 탈수, 몸에 탈수가 있으면 뇌에도 탈수, 지방이 수분이 많이 있을 건 지방이 이게, 어, 괜찮지만 탈수되면 쪼그라든다, 뇌가.
네. 어. 네. 네네. 네.
그래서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네.
정제식품과 스트레스로 인해서 뇌 해마가 손상되어서 급격히 저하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십 대 사춘기 때부터 시작해서 어, 오십 대 중년 지방을 지나다 보면 우리가 이제 호르몬 변화가 되잖아요.
네. 네네. 네.
여, 여자분들은 갱년기 이후로서 핫플래시도 있고, 어, 에스트로겐 감소가 되고, 남성분들은 또 전립선 때문에 또 우울해진단 말이에요.
네. 네.
바로 이게 해마하고도 연결되어 있어요.
어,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참고로 중요한 건 뭐냐면 사프린 차.
어, 네.
사프린 차가 우리 해마를 살려주는 귀한 차입니다.
아, 그렇군요. 네, 얘기만 들어보고 아직 마셔보진 못했어요.
예. 안 드셔보죠? 예, 맛은 꼭 요대 용액 맛인데요.
네. <laughs> 요, 요게
<laughs> 예, 그런데 그 사프린 차를 끓이면 안 되고 살짝 우려서 예, 드시면 뇌 건강, 지방에 윤활유를 주는 역할 똑같습니다.
우려서. 네네. 어, 제가 지금 필요한 게 왜냐하면 냉장고 문을 열었다고도 왜 열었는지 기억이 안 나고 셀폰을 들고 전화하면서 내 셀폰 어디 갔나 찾고 이게 다 제 기억력 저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한테 꼭 필요한 처방이 샤프란 차네요.
네, 그렇죠. 그래서 기억력 저하, 건망증, 파킨슨, 치매 아주 좋습니다.
네. 네네. 어, 그렇군요. 그러면 이제 그 샤프란차가 이런 기억력도 돌려주지만 좀 감정 추스르는데도 안정감을 또 주니까 좋은 것 같고.
그렇죠. 네,
그래서 그러면 우리가 이제 우리 뇌가 염증으로 이제 가득 차 있는 신호라고 볼 수 있는 거잖아요. 치매 초기라든가 기억력이 점점 없어진다든가 이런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면 이제 어떻게 우리가 이거 좀 개선해 나갈 수 있을까요?
제가 이제 너싱홈에서 일할 때요. 이제 치매 환자를 위해서 간단한 손으로 운동하는 법도 배웠고, 또 이제 제가 하버드 메디컬 대학원에서 Mind Body Medicine 배웠잖아요.
네. 어, 그래요? 네네.
저는 또 씨비티와 또 엠피, 엔엠피 practitioner예요.
아까 소개해드렸죠. 아, 와우.
어, 최면 치료부터 시작해서요. 그래서 우리 손에는 자율신경 열 가지잖아요.
네. 네.
자율신경이 있어요. 우리 몸에는. 이제 부교감신경과 그다음에 교감신경이 있는데, 우리가 엄지, 우리의 넘버원 엄지의 제왕이잖아요.
음. 네. 네, 엄지. 네네.
엄지 안에 우리 뇌와 삼차 신경이 있어요.
오, 네.
그래서 마사지 많이 해줘라. 예, 마사지 많이 해주시고, 예, 두 번째는 뭐가 있냐면은 이쪽 새끼손가락에 의해서 손목을 팍 파인데 보면요.
아, 네. 많이 해주고. 네네.
여기에 눌러주시면 스트레스 받았을 때 욱할 때 성질 나잖아요.
아, 그래요?
예, 그때 눌러주면, 네, 아까도 저한테 분노를 표출했잖아요.
이제 분노를 다스리는 곳이군요.
못 외운다고.
어, 어, 그랬군요.
근데 여기 누르시면 아주 <laughs> 감정이 어, 평안해지고 이 스트레스가 조절됩니다.
<laughs> 네. 네. 네.
그 다음에 어, 교감신경과 불교감신경이 있는데, 내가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았다 하면 이, 어, 네 번째 손가락을 접고 새끼부터 시작해 엄지까지 해서 이 손톱 부분을 눌러줍니다.
네. 접고.
십 초 정도.
아, 요걸 접고 나머지 거를 어, 십 초씩, 십 초씩.
네. 네, 십 초씩. 예, 십 초씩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어, 요렇게요.
눌러주시면.
네.
그런데 너무 이제 나태하다. 아무도 하기 싫다.
어, 네네.
막 설거지 있고 뭐 남편한테 욕 먹잖아요. 뭐 했냐 집에서. 그러면 이제 일을 하는데 너무 처지니까 그럴 때는 이쪽 교감신경, 예, 이 하나만 눌러주시면 이 등에서 아이고 이제 뭘 해야지.
음. 네. 네. 아까, 아까 접혔던 손가락 하나만. 오. 그러니까 무기력증이 완화되는 좀, 예, 준다는 요, 네네, 알겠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 이제 긍정 심리학을 배울 건데, 우리가 이제 레몬 하면 시-, 맛이 시잖아요.
신맛이 저절로. 네.
근데 우리가 안 먹고도 눈 감고 상상만 해도 레몬하면 침샘이 생긴단 말이에요.
침샘이 폭발하죠. 네.
그래서 우리 뇌는 똑똑하지만 바보예요. 그래서 내가 행복하다 하면은 행복한 거고, 내가 불행하다, 그 다음에 나는 실패자다, 내가 힘들다 하면은 내 몸이 그게 맞게 반응을 해요.
음. 아. 또 그대로.
그래서 바로 이런 것들이 우리 뇌를 건강시켜 준 건데요.
아. 음. 네네.
기억력은 나이 때문에 없어지는 게 아니고 바로 뭐냐면 염증 때문에 그런다는 얘기예요.
네네. 아, 그러네. 오늘 처음 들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지방이니까 지방이 육십 퍼센트니까 삼겹살 먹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조금 뭐, 조금은 되죠?
예, 조금은 되죠.
네네. <laughs> 아, 맞아요.
예, 수육을 드시면 더 좋습니다. 지방이 밝으니까.
들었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어, 염증 때문에 문제가 뭐냐면 뇌 지방이 생겨서 지방이 있으면 되지만 이 독소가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그 다음에 그걸로 인해서 뇌가 마비가 생겨요.
네.
예, 그러다 보면 우리가 이제 파킨슨도 올 수 있고 치매도 올 수 있습니다.
음. 와. 그렇군요.
그리고 특히 이제 치매 환자는 뭐가 문제냐면 영양실조예요. 영양이 불균형되면 더 심해집니다.
불균형. 아, 그렇군요. 어우, 지금 뭐 들어보니까 손가락 운동도 하면서 이런 간단한 처치법도 얘기해 주시고, 내 이제 가장 중요한 뇌 기억력 저하의 원인은 뇌 염증이니까 뇌 염증을 줄이는 또 이제 아까 프루-, 푸드 테라피도 있으니까 그런 좋은 음식이나 한약재를 우리가 또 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이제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저 우리 한방에서는 경혈과 경락이 있어요.
네네, 있죠.
경혈은 우리가 운전을 하다 보면 신호등이 딱 걸리잖아요. 그건, 그건 경혈이에요.
네. 어, 네.
하지만 경락은 고속도로 프리예요.
아.
그래서 우리 몸에 다 있는데 이 한방 정신의학으로 이 뇌세포를 살려주고 예, brain을 건강시켜주는 게 있어요.
음. 네.
바로 이제 엄지하고 이 검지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을 많이 움직여라. 우리가 펜을 쓰잖아요.
엄지랑 검지. 네.
그래서 말하는 티비 보는 것보다 글을 쓰는 게 오히려 기억력이 더 좋아요.
글을 쓰는 게 낫다. 어, 그러네.
해마.
엄지 검지니까.
예, 이게 엄지검지가 해마, 해마에 호흡을 시켜주는 거란 말이에요.
네네. 아, 네.
예, 근데 거기에 비하면 또 이제 약으로 할 수 있잖아요. 한약도 있고.
그렇죠.
예, 그거 뭐냐면 한방 정신의학에서는 우리 수정근이라고 해요. 수정처럼 맑다. 우리가 이제 brain fog 하면 우리가 스트레스 받거나 이렇게 만성 스트레스다 보면 뿌옇잖아요.
아.
우리가 안개 끄면 안 되잖아요.
뿌옇죠. 안개. 네.
똑같아요. 그래서 수정근이라서 우리 뇌는 맑아야만 우리가 사리 판단도 좋고 결정도 좋고 그다음에 어느 정도 이렇게 건강하잖아요.
아. 음. 네네.
그래서 여기에 맞는 약이 있어요.
네.
혹시 전도사님 애기 키우셨나요?
어, 그럼요. 두 아들 잘 키웠습니다.
예, 총명탕 많이 해줬나요? 한방에서 총명탕 똑똑해지는 한약.
아유, 못 먹였어요.
아, 그래도 좋은 학교 가셨던데.
먹였으면 하버드를 갔을, 갔을까요?
<laughs> 예, 예, 총명탕도 있고요.
<laughs> 네.
그다음에 동양의학에서는 또 뭐가 있냐면 내 혈류를 개선시켜주고, 예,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마음 평안해주고, 또, 어, 흥분, 뭐 도파민과 이런 행복 호르몬, 옥시토신 있잖아요.
네. 네네.
우리가 사랑을 하게 되면 옥시토신이 생기잖아요.
도파민. 네네. 네. 그렇죠.
어, 그런 걸 해주는 한약재가 있어요. 바로 뭐냐면요, 석창포, 석창포.
네. 아.
예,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원지.
석창포. 원지.
원지는 혈행을 개선시켜줘요. 그러니까 우리가 뇌에서 머리, 어깨 있잖아요.
혈액.
이 혈류가 안 되면 안 되겠죠.
네네.
림프순환이 안 되면 정체되면.
그렇죠. 네.
근데 그거 해주고 또 뭐가 있냐면 천궁.
네.
천궁은 우리 혈관 청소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인삼은 사포닌 성분이 많잖아요.
어, 네. 네, 그렇죠.
예, 이, 어, 네 가지, 네 가지 한약재가 이런 데 도움을 줍니다.
음. 어, 그렇군요. 네. 이 정말 양방에는 없는 한방이 갖고 있는 자연적인 식품이잖아요.
예, 그렇죠. 왜냐면, 그렇죠.
그걸 우리를 건강하게 해주는 거예요.
한방도 음식이거든요.
그렇죠. 다 약.
예, 또 미국에서 또 영양제는 음식이지 약이 아니에요.
어, 영양제는.
예, 그래서 삼위일체 한약도 좋고 음식도 좋고 영양제도 좋지만, 예, 같이 해주면 더 시너지 효과를 볼 수 있죠.
아. 영양제도 좋고. 음. 어, 어, 네네.
네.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좀 이제 좀 전에 이제 교수님하고 얘기 나누면서 이제 기억력을 되살리는 그런 한약재 좋은 것도 있지만 기억력을 되살리는 이십일 일 루틴이 있다고 들었는데 이게 교수님이 만드신 거예요?
네. 예, 만들었죠. 제가 만들었죠.
와, 이거 되게 궁금해요.
예. 예, 저희 환자들, 치매 환자들 많고, 예, 우울증 환자들 많이 오기 때문에 이제 이런 것을 이제 임상 통해서 했는데요.
네. 이거 확실하게 이건 검증이 된 거네요.
그렇죠. 예, 많이 효과 많이 봤고요.
그쵸? 네네. 네네.
뇌 해독은요, 안티에이징이에요.
네네.
우리가 피부를 위해서 이렇게 마사지도 하고 하잖아요.
아. 네네.
저도 오늘 풀메를 했거든요.
그렇죠. 네.
예, 좀 멋있게 보이나요?
<laughs> 네네. 오늘 멋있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티에이징, 우리 뇌도 안티에이징이 필요하다.
아, 그렇군요.
네, 그, 그러기 위해서는 먼저 필요한 게 뭐냐면 수면이에요.
아, 수면.
예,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열 시부터 한 시까지, 예, 열 시부터 한 시까지는 우리 수-, 어, 뇌를 청소하는 시간이에요.
네. 네네. 열 시부터 한 시까지. 네. 오, 네.
네, 그리고 열 시에서 네 시까지는 우리 저번 시간에 우리 비만하면서 배웠잖아요.
네네.
어, 우리 몸을 청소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없으면 안 되잖아요.
디톡스하는 시간. 네.
근데 열 시부터 한 시까지는 네 시간은 이 뇌 청소하는 시간이에요.
아. 어, 한 시까지 뇌 쉬고 뇌 청소.
네.
네.
그래서 이제 수면의 질이 곧 뇌 청소의 약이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네.
이 브레인 해독 이십 일 루틴이 뭐냐면요, 열 시 이전에 자라는 거.
열 시 자는 거.
예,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공복, 자기 전에는 두 시간 정도 공복 상태를 유지하고 블루 라이트, 핸드폰 보지 마세요.
네. 네, 네.
그러면 두 시간 정도가 더, 어, 지연이 됩니다.
아, 네네.
예, 그 다음에 낮 동안 햇빛 쬐기인데, 왜냐면 세로토닌, 이 세로토닌을 섭취하시는 시간이 아침 여덟 시부터 열 시예요.
아우, 아침 여덟 시부터.
그때는 자외선이 별로 없거든요.
어, 네.
예, 그때 삼십 분만 쬐라, 이마, 모자 쓰지 마시고, 그 다음에 열두 시부터는 자외선 차단제 또는 선크림을 좀 두껍게 두 시간마다 바르는 게 좋고요.
어, 어. 바르고. 필수. 네. 네.
그 다음에 심호흡.
음.
그 심호흡은 뭐냐면 우리가 아, 코로 숨 쉬는 사람이 있고 입으로 숨을 쉬는 사람이 있고 단 호흡을 하는 사람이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건 복식 호흡이에요.
네. 단식호흡, 복식호흡.
예, 그래서 이 폐활량을 넓혀줘야만 우리 뇌에 가는 아무래도 산소량이 더 많아지겠죠.
음. 네. 그렇겠죠.
그래서 우리가 산소 포화도를 어, 검사를 하잖아요. 혈액 검사를 하고 그 이유가 이 폐활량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그렇군요.
그 뇌로 가는 그 포화 상태, 예, 그걸 해주시고, 그 다음에 간헐적 단식, 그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 이것은 케톤 대사로 이게 되면은 뇌 회복이 돼요.
네네. 음. 그렇죠. 아.
그러니까 단식을 하게 되면 뇌가 맑아져요.
뇌가 맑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 크리스찬이니까 어, 교회에서도 우리가 금식을 많이 하잖아요.
네네. 음. 맞아요. 금식도 하는데.
그 이유가 뭐예요? 영적 회복이잖아요. 예, 그래서 어, 이 간헐적 단식이 좋고 하루에 이십 분씩 걷기를 하는데, 어떤 분들은 또 관절 운동을 위해서 무리하게 걷는 경우가 있는데 그렇지 않고도 어, 서서 벽에 기대서 엄지발가락을 폈다 줄였다 하고 또 엄지발가락을 그 뭐 침대에서, 예, 침대에서 이 엄지발가락 체중만 해도 우리 근육 이완도 시켜주고 뇌에 가는 혈류를 또 도와주고 또 해마도 깨어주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죠. 음. 어, 네네. 이렇게 치는 거. 어. 아, 네. 음. 어, 네네.
그리고 이제 이십 일 brain reset이 있어요. 루틴.
리셋. 네, 리셋 루틴.
이거 뭐냐면 아까 낮에 저녁 수분 유지를 하는데, 아, 우리가 탈수, 몸이 탈수되면은 우리가 굉장히, 어, 몸이 피곤해요.
네. 그렇죠.
피곤하고 소변 봐도 이렇게 색깔이 진하고 그거 어지럽죠.
네, 어지럽더라고요. 저 수분 부족하면.
예, 그래서 그러면 피가 끈적끈적하겠죠.
네.
그래서 수분 유지가 좋은데 여기다가 엠씨티 오일이 있어요.
네. 아, 네. 네.
엠씨티 오일, 상어 연골 들어보셨죠?
아, 네, 알아요.
관절 영양제.
네네.
이게 상어는 원래, 어, 생선이 자기가 치유를 해요. 상처 입어도.
어, 네.
예, 그래서 거기에 보면 상어 연골인데 혹시 캐비어 알 아시나요?
네, 캐비어 좋아하죠.
네. 예, 디에이치에이가 풍부해서 그 한 숟갈만 드셔도 매일매일 드셔도 뇌에 필요한 지방을 섭취할 수 있습니다.
네. 와. 그 정도로 강력하군요.
네. 그 다음에 아마씨도 있고요.
아마씨 좋죠.
예. 그 다음에 해바라기씨, 이것은 오메가삼, 육, 구.
음.
우리의 생선에 연어도 있고 상어 연어도 있지만 해바라기씨, 아마씨는 오메가삼가 어, 풍부하잖아요.
아. 음. 아, 네네.
그래서 삼, 육, 구 밸런스 잘 맞추면 되고요.
네네.
그 다음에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 한 줌, everyday 한 줌씩 주면 좋고, 계란 두 개.
한 줌 먹고, 네네. 네네.
계란 둘은 불안정성 단백질이기 때문에 꼭 노른자와 흰자를 같이 드셔야 돼요. 근데 수란이 가장 흡수가 좋고, 예, 그런데 어떤 분은 또 콜레스테롤 많다, 그래서 안 드시는 분이 많은데, 계란 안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아, 같이 먹어야 된다. 아, 수란. 네. 어, 네.
콜린.
네, 콜린.
예, 이 성분이 콜레스테롤 조절을 해주고 우리 지방에 필요한 윤활유 역할을 해줘요.
음.
예, 그래서 계란 꼭 드시라.
아, 그래서 꼭 먹어야 되겠네요. 네네.
그 다음에, 어, 십 분 명상.
음.
이제, 어, 또 뭐가 있냐면 우리가 잠이 안 오면 음악을 듣잖아요.
그렇죠.
뇌파 음악, 모차르트 빠바밤밤 짜라는 피아노 음악 있잖아요.
네. <laughs> 네.
이게 사 헤르츠예요. 이 레벨 정도의 음악을 들으시면 뇌 수- 개선도 좋고 수면증, 수면 어, 문제 예, 유도시켜주고 또 이완시켜주는 역할을 해줘요.
아. 수면을 유- 유도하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brain food, 우리가 맨 아, 사 주차 brain food에서 얘기하겠지만 그래도 간단하게 얘기해줘야만 살 수 있잖아요.
음. 음. 네. 네네, 해주세요. 네.
뭐였냐? 계란, 연어, 아보카도.
네. 네.
예, 아보카도 지방이 불포화 지방인데 우리 뇌에 굉장히 좋은 지방입니다.
지방에서. 어, 네, 좋다.
그리고 우리가 또 야식이나 또 어, 밖에서 밥을 먹고 오면 음식 같은 거 막 짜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을 나트륨 배출해 준 게 이 바로 아보카도입니다.
어, 아보카도예요? 와, 아보카도 좋네요.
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 들기름.
들기름, 네.
아, 들기름도 굉장히 항산화 성분 좋은데요.
그렇죠. 네네.
뇌로 갑니다. 뇌로.
어, 이게 뇌로 가는군요.
예. 그 다음에 케일. 우리가 케일 잘 볶잖아요.
네.
우리 남미에서는 어, 자스민쌀에 케일 볶아서 이렇게 나와요.
그렇죠.
바베큐 할 때.
네네네.
그 이유가, 네, 케일이 우리 또 뇌 해독을 도와주는 음식입니다.
저도 가끔 잘 해 먹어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디에이치에이, 고등어, 아까 고등어에 풍부하다고 했잖아요.
네네.
예, 아침보다는 저녁 때 낫죠.
좋죠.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항산화 시켜주고, 우리 그 노화를 해주는, 아까 눈도 좋아지는 블루베리 있고, 또 뭐가 중요하냐, 뭐니 뭐니 해도 감정.
네네. 음.
사촌이 땅 사면 배 아프잖아요. 그렇죠. 우리의 second brain.
음.
감정과 이 정서 관리를 잘해야만 뇌에 데미지가 안 간다.
음. 어, 네.
우리가 충격을 입으면 먼저 말하고 귀가 안 들려요.
네. 어, 맞아.
예, 그렇죠.
스트레스로 인해서.
예, 그래서 이 감정과 정서를 잘 조절해야만 이 뇌 brain 좋다.
네. 음. 네네.
예, 그, 그래야만 이 수면 유도시키고 뇌 이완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이제 어, 마지막 그 정리해 보면 이 Brain 이십일 리셋은요, 치료의 끝이 아니라 시작이에요.
네. 어, 나 끝인 줄 알았더니 이제 시작이군요.
예, 시작이죠. 왜냐면 우리가 스트레스 파티에 젊어진다, 뇌가 젊어진다고 했잖아요.
오케이.
우리의 육체는 어, 어, 구구구구를 하지만 구구팔팔 한다고 해도 치매 걸리면 꽝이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젊어져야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시작이다.
네. 네, 시작이다.
그래서 오늘 키워드는 당분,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니 뭐니 해도 이 음식에서 오는 부작용이 많아요.
네. 그쵸.
예, 정제당, 글루텐, 글루텐으로 인해서 자가 면역 질환이 이백 가지나 된단 말이에요.
음.
예, 각성 호르몬도 문제가 생기고, 그다음에 트랜스 지방, 이 정제당 이런 것들은 뇌 염증을 유발시키고 마비시킵니다.
와우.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겹살을 드셔도 쌈만 먹어라.
네.
예, 밥은 따로 같이 설탕과 이 지방이 같이 섞이면 중성지방이 바뀌어서 노폐물이 되고 이 장이 불편해지면 아무래도 어, brain에도 어, 데미지가 간다.
음. 따로 먹어라. 음. 음. 데미지가 가니까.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이런 건강을 위해서 루틴 만들면 뇌 기억이 지워진 것을 다시 살릴 수 있다.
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네. 마지막 말이 기억나요. 어떤 지방과 탄수화물이 겹치면 그게 독소를 만들게 되고 비만이 되니까 쌈과 삼겹살을 같이 먹되 밥이나 누룽지는 나중에 된장 우-, 독소 배출에 좋은 된장찌개를 먹어라.
네, 그렇죠. 네,
네. 지금 이번 시간은 이제 어, 어, 뇌, 나의 뇌를 깨우는, 나의 뇌에 리셋시키는 이십 일간의 루틴, 이제 그 시작으로 첫 번째 시간을 해봤는데요. 기억력은 우리가 아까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기억력은 나빠지지만 다시 살릴 수 있다. 돌아온다. 너무 걱정하지 마라. 제가 그 말에 굉장히 안심이 됐어요.
아, 네, 그래서 식단이나 이 생활 습관, 이 루틴, 수면, 이런 탈수, 수분 섭취를 잘하면 어, 도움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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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오늘 뭐 솔루션까지 너무 좋은 말씀, 또 어떤 음식에 들어있는 성분까지 이렇게 뇌에 좋다 했으니까 저희가 먹는 거에 좀 더 확신을 갖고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교수님, 다음 주제가 어떻게 되죠? 아까 말씀하셨지만, 네.
아, 벌써 네, 감정. 우리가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네.
이 감정을 위해서 우리가 어, 생활 습관도 중요하지만 결정적으로 우리가 어떤 의사결정이나 어, 소셜 워크, 그다음에 또 우리가 어, 사람들 만날 때 중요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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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방어본능 많고.
네. 네.
그래서 감정은 왜 어떻게 뇌를 질병시키고 병들게 하나, 이 원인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솔루션 줄 건데요.
음. 아. 네, 네.
우리 뇌 건강은 음식과 루틴, 감정 치유가 삼위일체로 돼야 돼요.
네, 네. 아, 네.
예, 이제 holistic 하면은 보통 이제 머리, 몸, 다리가 아니라 스피릿, 정신, 영적과 그다음에 우리의 육체적 운동, 그다음에 영양, 이 삼위일체가 돼야만 예, 건강해질 수 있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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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내가 스스로 회복하고 또 기억을 정리해서 또 독소를 배출시키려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마가 중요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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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래서 이번, 어, 다음 편에도 해마가 어떤 역할을 하고 어떤 음식으로 인해서 이게 문제가 되고 또 좋아진가를 볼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래서 다음 주에는 수면 시간과 감정이 어떻게 뇌를 염증시키고 마비시키나, 그리고 이걸 어떻게 고치나, 예, 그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음. 음. 그치나.
기대해 주셔도 됩니다.
어. 어, 다음 시간 정말 기대되는데요.
네, 재밌습니다.
네네, 네네.
예.
재밌고요.
네.
다음 시간이 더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도 또 그런 같이 또 우리 저희와 함께 따라가시면서 구구팔팔, 정말 병석이 아닌 건강하게 내 발로 걸으면서 구구팔팔 할 수 있는 건강 백 세 시대를 같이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또 수고해 주신 우리 또 최 교수님 감사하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티비 기독일보 늘 건강하게 진행의 김금자였습니다. 한 주도 평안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